자, 이제 서보 모터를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연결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자, 엘리오에 자, 건전지를 연결하겠습니다. 자, 엘리오 핀과 건전지 핀 저번 시간에 다 납땜해서 작업을 하셨죠? 자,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게끔 연결해 주세요. 자, 뺄 때는 여기를 눌러서 빼신다는 거 이제 아시죠? 자, 이렇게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자, 요 로봇팔을 지난 시간에 만들었죠? 아, 자, 로봇팔 어디다 연결하시냐면 엘리오에 연결하는데, 자, 여기 보시면은 세 개, 세 개, 자, 여기 두 개, 두 개, 두 개, 오른쪽에 세 개, 세 개 있죠? 자, 오른쪽에 세 개, 세 개 있는데, 자, 로봇팔을 연결시켜 주실 건데, 자, 갈색이 왼쪽으로 가게, 갈색이 왼쪽으로 가게, 자, 이렇게 하나 연결해 주시고, 다시 갈색이 왼쪽으로 가게 그 밑에 있는 세 개의 핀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연결이 끝났고요. 이제 전원을 켜 보겠습니다. 자, 엘리오 전원 켜시고요. 자, 엘리오 앱도 켜주세요.
엘리오 퍼니토이 닷컴.
자, 그러면 엘리오가 아, 찾습니다. 여기 보면은 팔오구팔이라고 돼 있죠. 어, 일 조는 요 엘리오를 쓰게 될 텐데 팔오구팔이 바로 떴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이 열다섯 조가 다 틀면 동시에 열다섯 개의 엘리오가 뜰 텐데 자기 걸로 하셔야 돼요. 남의 걸로 하게 되면은 내가 뭘 움직였을 때 옆조 애들이 소리 지릅니다. 자, 첫 화면 구성이 이런데요. 이거는 처음에 누군가 만들어 놓은 엘리오 앱에서 만들어 놓은 거고요. 우리는 요 엘리오 박스를 눌러서 우리 이 우리가 코딩을 해야 됩니다. 간단하지만 코딩이에요, 이것도. 자, 이걸 누르셔서 서보라고 합니다. 서보, 서보 모터라고 하거든. 그래서 서보라고 입력해서 연-, 연습을 해볼게요. 자, 여러 가지 이제 컨트롤러가 있는데요. 아, 컨트롤러가 엘리오에서 제공하는 컨트롤러가 자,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는데요. 어, 가장 쉬운 게 얘죠. 자, 얘 갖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단 서보, 서보 모터가 이 그림에 있죠. 자, 얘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여기다 갖다 놓으시면 어, 서보 원이라고 나와 있어요. 자, 윗칸에 자, 서보 원 누를게요.
자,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은, 어, 우리가 이제 주의 깊게 볼 거는, 어, 사용 범위예요. 요 사용 범위는 서보 모터가 원래 마이너스 구십에서 구십 도로 가는데 이거 너무 범위가 넓다, 나 이거 공 치우는데 예, 이 정도는 방해될 것 같다 그러면 바꾸는 겁니다. 예를 들어 삼십, 마이너스 삼십 도에서 플러스 삼십 도로, 자, 지금 이십구 도로 되어 있는데요. 자, 요렇게 해놓고 완료 한번 누를게요. 자, 그 다음에 실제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여기 테스트라는 버튼이 있습니다. 테스트를 눌러 주시고요. 얘를 한번 돌려볼게요. 어떤 게 서보 모터 원인지 모르겠어. 내가 연결한 게 얘인지 얘인지. 그래도 한번 해볼게. 아, 얘네요, 얘. 예, 그래서 지금 아래로 내리고, 아래로 내리고 위로 올리고. 근데 이제 범위가 좀 좁아졌죠, 이렇게. 자, 이게 최대입니다. 이게 이제 운동 반경 최대고요. 요거를 다시 한번 편집을 해볼게요. 편집은 요거 누르셔서, 어, 타겟이라고 되어 있는 걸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서보 원이 맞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운동 반경을 다시 최대로 해볼게요. 마이너스 구십에서 플러스 구십으로. 자, 다시 테스트 누르시고요. 자, 이제는 아까보다 훨씬 넓어졌죠. 음. 자, 내가 이게 이제 이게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거는 서보 모터가 사실 잘못된 거예요. 이런 것들은 교체를 해 드릴게요. 근데 대부분 이렇게 이제 오류가 난 경우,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교체해 드리고요. 너무 구십 도까지 풀로 제끼지 마시고, 음, 이렇게 사용하시면 큰 문제 없을 겁니다. 네, 그러면 서보 모터를 코딩하는 방법, 제가 요거 하나만 가르쳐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은 요 여러 가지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자신이 예, 수행평가 볼 때 최소한의 시간을 사용해서, 어, 미션을 수행할 수 있게끔 요 컨트롤러를 잘 세팅하시고 코딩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완료 누르시면요. 완료 누르시면 되고요. 어, 다시 아까 내가 만든 거에서 만든 걸 다시 편집하고 싶다 그러면요. 요 서보죠. 요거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다시 오른쪽으로 자, 왼쪽으로 이렇게 제껴주세요. 어, 미안해요. 다시 요거를 왼쪽으로 이렇게 제껴주시면 편집이 있습니다. 들어가시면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상입니다.